최근 가수 손태진이 최대 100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계약으로 롯데푸드의 새 모델로 발탁돼 파문을 불러일으켰다. 이는 그의 음악 경력뿐만 아니라 광고 분야에서도 큰 기회를 열어주는 중요한 움직임입니다. 손태진의 인기와 막강한 시장 영향력에 롯데푸드가 각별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번 협력은 광고계에서의 그의 높은 가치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롯데푸드 브랜드의 이미지를 제고하는 효과도 있다. 회사 측은 손태진이 주는 건강함과 긍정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브랜드 대표 모델로 손태진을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다. 롯데푸드는 손태진을 모델로 발탁해 제품 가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번 조합은 롯데푸드의 이익이 될 뿐만 아니라 손태진이 대중문화에서 입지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된다. 이는 음악 분야뿐만 아니라 광고 시장에서도 그의 성공을 입증한다. 100억 원 규모의 이번 계약은 손태진의 광고계 내 높은 가치를 여실히 입증한 것이다. 이는 한국 광고 산업 역사상 가장 큰 계약 중 하나이며 그가 달성한 명성과 인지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번 계약 체결은 롯데푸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손태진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롯데푸드와 손태진은 회사 제품 홍보를 위해 특별 마케팅 캠페인을 펼칠 예정이다. 프로모션 활동에는 손태진이 직접 참여하는 TV쇼, 인쇄매체 광고, 온라인 콘텐츠 등이 포함될 예정이다. 이는 롯데푸드가 많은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대중의 관심을 끌 수 있는 기회다. 이 협력은 양측 모두에게 큰 성공을 가져올 것을 약속합니다. 손태진은 그 인기와 영향력을 바탕으로 롯데푸드의 브랜드 가치 제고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광고 분야에서도 그의 성공을 확증할 예정이다. 이러한 판촉 활동과 마케팅 캠페인은 롯데푸드의 시장 입지를 강화하고 소비자들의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협력을 통해 인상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방송을 통해 대중들에게 신뢰감과 친근함을 보여드릴 예정이다. 롯데푸드의 지원으로 그는 음악과 광고 분야 모두에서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다. 손태진과 롯데푸드의 결합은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한 걸음일 뿐만 아니라 한국 광고계의 새로운 장을 여는 일이기도 하다. 이번 협력을 통해 앞으로 펼쳐질 홍보 활동과 캠페인을 기대해보자. 기사를 팔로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